안녕하세요. 김씨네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묵은지가 있어서 만두를 좀 빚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숙주를 씻어가지고 먼저 삶겠습니다. 숙주를 이제 삶아서 씻어서 건져서 삶을 거예요. 숙주를 삶을 때는 물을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그냥 씻어서 물 안 짠 상태에서 담으면 물을 거의 넣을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소금 약간 넣으시고 숙주를 살짝만 데쳐주세요. 숙주는 약간 덜 익어도 괜찮습니다. 묵은지를 썰어서 김치 국물을 좀 째 놓을 거예요. 좀 썰어주세요. 또 불러서 만두를 빚을 거기 때문에 김치를 최대한 좀 곱게 이렇게 하셔서 이게 물이 째지려고 국물을 째기 위해서 양파망을 이렇게 깔끔한 거를 좀 준비하셔서 이렇게 담아주세요. 이렇게 다 다졌습니다. 김치를 다 다지셔서 이렇게 주셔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서 고무를 양념을 여기다가 버무려 줄 거예요. 여기다가 김치를 부어놓고 야채 준비할 동안에 두부를 잠깐 눌러서 물을 뺄 거예요. 손으로 짜도 괜찮아요. 시간이 있으면 야채 다듬는 동안에 두부를 좀 눌러 놓으시면 덜 힘이 들겠죠. 이렇게. 우리 이 양은 배추 3포기 양이에요.
두부를 어제 김치처럼 이렇게 야채 준비할 동안 잠깐 이렇게 부추가 그래도 깨끗하네요. 이렇게 담은 거는 물로 쉽게 내려가니까 당면을 삶기 위해서 물을 올리겠습니다. 양은 김치 양에 따라서 적절하게 모든 야채들과 당면, 고기는 김치 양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면을 이렇게 넣으시고요. 한 5분에서 10분, 아니 5분 정도 있다가 한번 이렇게 씻어주세요. 다시 두부가 어느 정도 이렇게 짜지면 여기다 부어주세요. 그래서 밑간을 약간 해주세요. 밑간이라는 것은 뭐 소금을 많이 하라는 게 아니라 고기 잡내를 약간 없애고 하기 위해서 저는 약간 넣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고기를 한쪽에 미리 두시고 당면을 썰어야 되잖아요. 얘는 썰기가 나쁘잖아요. 도마에 놓고 그대로 놓고 그냥 썰어주세요. 부추를 사이사이에 혹시 속이 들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해서 씻어주세요. 부추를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놓고 물질 동안에 아까 숙주를 데쳐가지고 살면서 건져놨어요. 얘를 숙주를 좀 동동동 썰어주세요. 숙주는 물만 살짝만 줘도 돼요. 너무 짜버리면 숨이 들어. 이렇게 해서 물기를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이렇게 살짝만 눌러서 이렇게 빼주세요. 부추를 너무 길게 하시지 마시고요. 이 정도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섞어줘야지. 이제 양념을 하겠습니다. 아까 후추에다가 밑간 약간 했지만 여기 다른 양념들이 있잖아요. 후추 약간 넣어주시고요. 참기름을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이렇게 비벼, 이렇게 잘 버무려 가지고요. 이제 다 버무린 다음에 부추를 섞어주세요. 왜냐면 섞을 때 같이 부추를 해버리면 부추가 야채이다 보니까 숨이 너무 죽어요. 그래서 플레도 날 거예요. 너무 으깨면. 그러니까 속을 다 버무린 다음에 부추를 살짝 넣어서 이렇게 골고루. 저희는 배추 세 포기에 야채가 또 부수적으로 있으니까 밀가루는 저희는 한 4kg 정도만 할 거예요. 남으면 또 수제비 끓여 먹어도 되고 칼국수 끓여 먹어도 되니까 여기에 소금을 약간 넣어주세요. 소금을 적당히 약간만 이렇게 넣어주시고, 반죽은 익반죽을 할 거예요. 따뜻한 물로 반죽을 하시면 물을 찬물로 하는 것보다는 덜 잡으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밀가루가 따뜻해지잖아요. 따뜻해지면서 비닐에 담아 놓을 거거든요. 이게 얼기설기 해가지고. 그러면 그 이게 따뜻한 온도 때문에 반죽이 되니까 저희는 숙성까지는 아니어도 반죽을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비닐봉지에다가 담아 놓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잠깐 이 뜨거운 익반죽 한 게 김이 이 온도가 빠져나가지 않게 여기다 잠깐 담아놨다가 이따가 다시 치대면 반죽도 더 수월하고 힘이 덜 들 거예요. 이렇게 담아놨다가 한 10분만 있다가 다시 꺼내서 한 번만 더 반죽을 해주세요. 이렇게 놔주세요. 이 봉지에서 이렇게 꺼내주세요. 다시. 그래서 반죽은, 만두 반죽은 너무 묽어도 너무 질척거리면 반죽하기 이게 피를 밀 때 안 돼요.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밀가루 반죽이 다 됐어요. 얘를 이제 피를 밀 거예요. 밀대가 없으신 분은 병 가지고 해도 되고요. 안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밀면 이 틀을 하나 만드셔서 틀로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
지방마다 만두는 다 틀리잖아요. 빚는데 이렇게 하셔서 여기서 이렇게 빚을 때 이런 모양도 괜찮고요. 이렇게 하셔서 여기서 그냥 아예 한 번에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만두가 좀 아마 빠르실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마다 다 틀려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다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놔주세요. 이런 방법. 만두를 쪄보겠습니다. 대보재기를 들러붙지 않게 까시고 만두도 너무 바짝 붙이지 마세요. 약간 띄워서.